안녕하세요. 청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유기상 교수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어, 일 차 시 수업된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을 해드리고, 오늘부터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디에스엘알 카메라의 기능, 어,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어떤 프레임을 잡느냐, 어떤 시각을 잡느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르신들한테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알려드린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요즘에 워낙 스마트폰 카메라나 그리고 노트북, 휴대하기 편한 작은 컴팩트 카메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카메라들을 다 두고 이렇게 무겁고 다루기 어려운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어르신들과 같이 공부한다는 게 어르신들께서도 부담이 되실 수는 있지만, 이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잘 알아두시면 아마도 젊은 세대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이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리 쉽게 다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두고 연습해서 익혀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 나의 취미가 나의 직업으로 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어르신들께 설명해 드릴 첫 번째 장비는 보이시나요? 하드 케이스라는 것입니다. 이 하드 케이스는 카메라를 보호하는 가방인데요. 외곽이 알루미늄으로 굉장히 단단하게, 철이나 알루미늄으로 되어 갖고 단단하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하드 케이스는 방진, 방습이 가능하고, 그리고 촬영할 때 이렇게 하드 케이스에 올라가서 사다리 역할도 합니다. 자, 사실은 이런 하드 케이스를 어르신들께서는 들고 다니기 조금 무거울 수도 있는데요. 아마도 젊은 세대들이 이런 가방을 들고 다니면 아, 저 안에 카메라가 있구나, 영상 촬영을 하는 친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말씀을 덕담을 나누시면 더 즐거운 대화가 되지 않을까요? 이 하드 케이스는 아래쪽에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이 하드 케이스에서 꺼낸 디에스엘알 카메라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카메라는 캐논 일삼공공 디 카메라이고요. 이 캐논 카메라의 캐논이라는 것은 브랜드 이름이고요. 이오에스는 제품명의 상호명이고 그 밑에 있는 숫자는 마치 케이 파이브, 케이 세븐, 케이 나인처럼 제품에 붙어있는 고유 식별 번호입니다. 제가 오늘 어르신들께 설명해 드릴 거는 이오에스 천삼백 디 디에스엘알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 정도의 수준의 디에스엘알을 익혀두시면 아마도 대부분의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다룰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카메라는 카메라의 본체, 바디와 카메라 렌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카메라의 결합은 카메라 바디에 있는 화이트 포인트, 흰 점과 렌즈 뒷면에 있는 흰 점을 서로 이렇게 결합을 해서 왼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이때 탁이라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그 소리가 들릴 때까지 부드럽게 돌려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제 카메라 본체와 카메라 렌즈가 결합이 되었으면 이후 가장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것들은 카메라 밑면에 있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장착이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배터리가 충전이 충분히 잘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출사하기 전, 촬영하기 전날 카메라의 배터리를 풀로 충전을 해 두십시오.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사실 배터리나 에스디카드를 못 가져와서 촬영을 못 하시는 경우가 종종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어렵게 그 장소를 헌팅하고 어렵게 그 장소를 섭외하고 그리고 어렵게 배우를 섭외한 이후에 배터리하고 에스디카드가 없어서 촬영을 못한다고 하면 재원적으로도 매우 손해가 크고 스케줄 변동도 매우 큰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요 배터리 옆에 작은 키트가 있는데 이걸 눌러주면, 손가락 눌러주면 이렇게 에스디카드 저장 장치가 나옵니다. 이 저장 장치는 어르신들이 찍는 모든 영상을 담는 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걸 삽입하는 방법은 요 카메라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그 그림과 똑같은 모양으로 부드럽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배터리도 표시된 화살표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밀어주시고 마지막에 눌러주면 탁 하는 소리와 함께 결합이 됩니다. 자, 이제 배터리하고 에스디카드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후 가장 첫 번째 카메라에서 해야 될 일은 전원을 올리는 거겠죠. 전원 장치입니다. 전원을 올립니다. 전원을 올리면 이렇게 탁 소리와 함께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지는 거죠. 이 상황을 제가 케이블로 연결해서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뒤에 전원을 연결하면 이렇게 엘시디 판에, 엘시디 모니터에 어, 올라옵니다. 자, 요 부분을 우리가 조정을 하는 건데요. 요거는 카메라의 노출을 측정해 줄 수 있는 이브이라고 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영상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 모드로 촬영하고 있는 거에 포커스는 에이에프, 오토 포커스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요 밑에 에이더블유비는 auto white balance라고 하는 건데, 아마도 실내 공간에서 색온도로 인해서 푸른색이 돌거나 노란색이 도는 것들을 방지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레임 레이트가 얼마, 얼마짜리인지, 그리고 그 알티가 얼마짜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정보값입니다. 영상 모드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제가 한번 화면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토 포커스를 자동 포커스에서 수동 포커스로 수동 초점 방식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점을 어, 맞추는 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한번 카메라를 갖고 수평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복지관의 내부가 보이시죠? 그렇죠. 네. 자, 이 상태가 되면 어르신들과 저는 촬영할 준비 단계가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원을 킨 다음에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아이에스오를 맞추는 겁니다. 아이에스오라는 것은 노출 감도를 의미하는데요. 이 아이에스오라는 거는 전 세계가 규격화된 감도를 사용, 사용하는 점에서 수치를 국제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에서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수치인데요. 이 아이에스오 상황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